네, 안녕하세요. 골프다이제스트 소속 프로 공민아입니다. 오늘은 올바른 임팩트를 위해서 스윙을 할 때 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일단 올바른 임팩트를 위해서는 스윙을 할 때 몸의 움직임이 너무 많으면 좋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공과 클럽 헤드는 굉장히 작기 때문에 몸이 많이 흔들려 버리면 정타를 맞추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백스윙을 할 때부터 몸의 흔들림이 많지 않도록 몸의 중심축을 가운데에다가 두고 백스윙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백스윙을 할 때 체중 이동이 너무 많이 돼서 밀리거나 혹은 손이 너무 높이 올라가서 몸이 뒤집히는 현상은 피해야 합니다. 자, 올바른 백스윙은 몸의 중심축을 가운데에다가 두고 제자리에서 회전을 해주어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몸이 흔들리지 않게 백스윙을 해주었다면 강한 임팩트를 위해서 다운스윙을 해줘야 하는데요. 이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팔과 클럽으로만 강하게 내리면 절대 강한 임팩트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 하체가 리드되어야 하는데요. 백스윙을 올리시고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약간 왼발을 디뎌주면서 돌아주시는 거예요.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디디고 만약에 이 느낌을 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헤드 커버를 이용해 주시면 좋은데요. 이렇게 헤드 커버를 왼발 밑에다가 놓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흔들리지 않게 잘 올려주신 다음에 내리는 순간에, 다운스윙 순간에 밟고 돌아주시는 거죠. 이렇게 디디는 힘에 의해서 더 힘차게 돌 수가 있어서 조금 더 강한 임팩트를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간단한 내용인 것 같지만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꼭 기억하시고 연습하셔서 강하고 좋은 임팩트 갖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레슨한 내용이나 평소에 궁금하셨던 내용들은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